중간중간에 화장실 한 번 더 있겠지? 있어야 되는데 없으면 바닷가 한번 들어갔다 나와야겠다. <laughs> 저기 로로피아나 내가 예전에 엄마 거 생일 선물 사드리려고 코트를 사려고 하나 갔는데, 그래서 내가 이렇게 보다가 아, 일부러 없는 사이즈를 얘기하면서 이 사이즈는 없냐고 아쉽다면서 나왔지. 오늘 이제 밤 비행기로 돌아가는데, 한국으로 돌아가는데, 어, 그래서 남는 시간에 려욱이랑 어, 쇼핑을 하러 나왔습니다. 뭐 딱히 살 건 없지만 그래도 좀 그냥 구경도 할 겸, 네, 멜로즈 애비뉴로 왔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기분도 좋아요. 야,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자, 유튜버 려욱 씨와 나왔습니다.
아니 아니.
다 갔다 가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가자. 슈프림부터 갔다가 여기 내가 좋아하는 매장. 어. 뭐?
그 원숭이.
아, 그니까 어. 어 원숭이?
아, 그거만 있는 거 아니야?
그, 그 여거 여거? 에이프? 이거 말한 거 아니야? 촬영이 안 되니까 자, 잠시 끊겠습니다. 여러분, 엘에이에 새로운 걸 발견했습니다. 여기는 번지수를 엄청 크게 써놔요. 와, 이거 봐, 진짜 커. 구삼오오. 아니, 뭐 하는 건물인지 몰라도 주소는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저봐, 정문에다가 저렇게. 보통 저기에 간판이 들어가야 되는데 번지수가 진짜 길 찾기는 정말 쉽겠다. 뭔가 장점인 것 같기도 해. 자, 여러분, 부자 동네 좀 구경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베벌리 힐스. 네, 약간 명품 샵들이 즐비해 있는, 네, 바로 그 거리입니다. 어, 조금 더 잘 돼 있는 청담동 같은 느낌이다. 로로피아나.
이게 다 진짜 엄청 비싼 브랜드들인데 진짜. 저기 로로피아나 내가 예전에 엄마 거 생일 선물 사드리려고 코트를 사려고 하나 봤는데 코트도 약간 되게 좀 망토 같은 코트였는데 이천 얼마였고 막 그랬어. <laughs> 그래서 내가 이렇게 보다가 아, 일부러 없는 사이즈를 얘기하면서 이 사이즈는 없냐고 아쉽다면서 나왔지. <laughs> 여러분 지금 미국 상류층 체험 중이에요 지금. 자, 요, 요 집들인가 이거?
그런 것 같은데.
집이야? 너무 위장해 놓은 거 아니야 풀로? <laughs> 은폐 은폐 해 놓은 거 아니야 너무?
어, 아, 이거 헬스장.
헬스장이라고? 어 뭐야?
아니, 가정집에 저렇게 비만
그 이거 뭔가 누가 입 막아놓은 것 같은 느낌 아니야? 그치? <laughs> 음, 음, 이러고 있는, 음, 이러고 있는 느낌.
영화 같은 데서 보면은 여기 서로 옆집들끼리 되게 친하고 막 어, 어, 아, 에, 에, 이렇게 막 물 뿌려주면서 Sup.
어. 그치? 아침마다 나와서 정원 깎으면서 인사하고. 어. <laughs> How you doing?
<laughs>
Yeah, good morning. 그리고 옆집에 뭐 그냥 빌리러 되게 자연스럽게 옆집에 뭐 빌리러 가고.
네. 그냥 간 김에 같이 저녁 먹고.
어.
집 앞에 한 명 정도는 나와 있을 법도 한데 <laughs> 되게 다 들어가.
그치? 이렇게 아무도 없냐? 아, 이거 그냥 걷기만 해도 좋다. 너무.
힐링.
어. 오늘 해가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오. 자, 여러분 이제 저는 이제 베니스 비치에 내려서 어, sunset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Sunset 시간을 보니까 오늘 여섯 시 십육 분에 일몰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여섯 시 십일 분입니다. 아우, 노을이 보입니다. 보여요. 보입니다. 오, 너무 예쁘다. 우와, 나왔다, 나왔다. 이거다. 이거야, 이거야. 그레이스 어때요? 이거 하... 에? 여기 바로 미국이란 곳이에요, 여기가. 여기가 이제 베니스 비치라는 곳이 perfect timing, 갓벽한 타이밍에 왔습니다. 여러분 너무 멋있죠, 진짜. 이걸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림이다, 그림이야, 진짜. 하, 자, 해가 지는 걸 같이 볼까요, 여러분? 다 들어갔어, 이제. 들어갔다. 들어갔습니다. 산타모니카는 다 진짜 많이 들어봤을 거 수밖에 없을걸? 너무 유명해서.
해변으로요?
어. 중간중간에 화장실 한 번 더 있겠지? 있어야 되는데. 없으면 바닷가 한번 들어갔다 나와야겠다. <laughs>
산타모니카 화장실은 깨끗한.
아니야, 거기 사람 더 많아서 더 더러울 것 같아, 거기. 아, 진짜 너무 좋다. 그래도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이 분위기가 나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원래 날씨가 이런 거였어.
어, 이게 엘에이였어.
엘에이까지 와서도 비를 맞는 남자.
어. <laughs> 진짜 하루 더 있, 있길 정말 잘했다, 그지?
너무 좋아.
어, 이거를 못 즐기고 갈 뻔했잖아. 아, 먼저 간 멤버들한테 이거 못 보여줘서 너무 아쉽다. 아, 같이 이거를 딱 즐겼어야 되는데 진짜 좋아했을 텐데 멤버들도. 아, 이동해도 생일을 이런 데서 같이 딱 이런 보냈으면은 너무 좋았을 텐데.
어.
너무 좋지.
너무 좋아.
이 분위기 진짜 너무 좋지.
응.
잘 왔지?
너무 좋아. 여기 한 달 정도 살고 싶어.
아, 나의 이 초이스 어땠어? 이 시간 맞춰서 여기 딱 오려고.
음, 저기 너무 이쁘다.
그치? 지금 하늘이 색깔이 너무 예뻐.
왜요?
우리 강아지. 저희 남편이요.
아, 외국인이에요?
어?
네.
아.
봐도 돼? 이렇게? 아니, 이 정도면 강아지 집에 사람이 사는 거 아니야? 얘는 아니, 얘
목욕 시키면 진짜 힘들겠다.
되게 비싸요. 목욕 돈 해야 돼요.
아, 직접 안 시켜요? 보내야 돼요?
뭐 직접 하면 두 시간 걸려갖고 그 저 혼자 못해요. <laughs>
똥이 진짜 크겠는데?
사람 막
응. 아니, 진짜 소만큼 싸겠는데 진짜?
자, 그럼 여러분 일단 LA 편은 이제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즐거운 어, 엘에이의 짧은, 짧지만 너무나도 좋았던 LA 여행이었습니다. 한국으로 조심히 돌아갈게요. 안녕. Good night.